여러분, 오늘 된장 뭐지? 아, 김, 음, 두부찌개? 두부찌개 요리하겠습니다. 먼저 쪽파. 베트남에서 요리할 때 쪽파 많이 사용해요. 어, 쪽파 먼저 기름에 살짝 볶으면은 향 좋, 좋은 향 나요. 아, 자두 아침에 시장 못 가니까 재료가 준비 좀 부족한 것 같아요. 자, 오늘 된장찌개인데 한 쑥타이 백 퍼센트 아닌, 아닙니다. 베트남에서 요리하기 때문에 재료 부족해요. 그러니까 베트남 음식도 조금 넣겠습니다. 자, 오늘 된장 어떤 맛 나는지 좀 보세요. 볶아서 이거는 돼지고기예요. 돼지고기 삼겹살 조금 넣어요. 어, 빨리빨리 타요, 타요. 다음에 물 조금 넣어요. 여기 김치 조금 남는 거 좀 넣어요. 오늘 자두 이런 사진 요리해 보려고. 이거는 고 돼지고기도 있고 두부도 있고, 오, 호박, 음, 버섯도 있네요. 호박 버섯 지금 우리 부족합니다. 어떻게 하지? 음, 생각해 보겠어요.
Nấu nàn không ăn là kêu mua không nấu không ăn.
돌려요. 자, 소스 넣겠습니다.
Mày mua
이런 소스 자두도 처음 샀어요.
Đang đang đậu nó ngon thôi. Đúng em tôi này à?
어떤 맛 나는지 몰라요. <laughs>
Ừ. Không vào Cam kia có thiết kế kho tốt nha. Nước được mẹ luôn.
어떤 맛 나는지 궁금하네요. <laughs> 된장 향 나요. 국물 다 끓였습니다. 두부 넣어요. 색깔 어때요, 여러분? 색깔 좀 괜찮죠? 찌개 잘 끓였습니다. 지금 쪽파 위에 좀 넣어요. 자, 두부찌, 된장찌개 완성!
이거는데?
아, 그거야? <laughs> 밥 주걱 있었어?
<laughs>
어, 그건 있었구나. 네.
이거는 그냥 어, 숫자야.
수저야? 음, 와, 이거 뭐야? 된장찌개예요? 된장찌개야, 뭐야? 음, 맛있어 보여요? 와, 베트남 와가지고 처음 먹네, 이런 스타일은. <laughs> 국그릇이 없어? <laughs> 다 밥그릇이야, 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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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다. <laughs>
맛 어때?
맛있어, 맛있어. 음, 맛있어요.
괜찮아요? 음, 다양해.
음, 좋아.
많이 드세요.
네. <clears throat>
왜 부모님 밥 안 먹냐면 궁금하시죠? 부모님은 일곱 시쯤 먹었어요.
저희는 조금 늦게 일어나가지고,
우리는 맨날 열 시, <laughs> 아홉 시, 열 시 일어나니까 우리는 따로 먹어요. 그리고 현수 오빠는 베트남 음식 잘 안 먹어서 엄마 아빠 베, 베트남 음식만 먹어요.
음,
제가 아, 현수 아빠한테 특별한 한식 따로 요리해줘요.
음, 맛있어요.
예.
아니, 장인 장모님이랑 여기서 같이 식사하면 도저히 먹을 게 없어요, 저는. <laughs> 음, 저는 이렇게 한식 먹어야지. 제가 뭐 대단한 걸 원하는 게 아니에요. 이게 된장찌개 뭐 이런 거, 천장 이런 거 먹으려거든요. 음. 그 장인 장모님하고 같이 식사할 때는 저는 이제 계란에다가 뭐 이제 고추장 이제 비벼가지고 먹고 이러거든요. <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친구 집 와서 방문합니다. 놀러 가요.
놀러 왔어요?
들어가요.
<laughs>
사실 헬멧도 빼야지.
어, 어.
내가 빼줄게. 아, 이거 어떻게 빼지? 아, 아.
버튼 눌러. 뭐 해?
아, 어려워, 어려워.
아, 진짜 이거 망가진 거가?
Xin chào.
Hello. Sao gọi điện không em mày?
À, tao để im lặng để cho con ngủ, đâu để ý đâu.
뭐야?
Ừ, đang ngủ.
왜 진짜? Thế thôi đi về đấy.
Mày làm gì đâu.
응.
애기 잤어.
애기 잔다고?
응. 들어. 현수도 들어가서 잘까? 응? 현수야.
<laughs> 지금.
냥냥.
응.
현수 모자 빼냐고.
응.
아이고, 헬멧 이런 헬멧 처음 봤어요. <laughs> Mà nhìn thấy cái mũ bảo hiểm này rồi chứ. 그래?
현수 봐.
<laughs> 현수야 들어가.
응? 가자.
아유.
갑시다.
아유. 다른 집 가면은 우리 집 제일 안 예쁜 것 같아.
도착을 안 돼.
<laughs>
페인트 칠, 칠해.
아, 이, 이 집은 새로운 거 지었어요.
그러니까 아니 우리 거기 또 페인트 칠하면 돼.
텐트?
어, 페인트하고 이렇게 대리석만 깔아도 집 예쁘지.
어, 말 나와. 어, 말 나와.
Thì ngủ bà thì à, ra ngồi đi, ta đi vậy.
들어가요?
응.
앉아, 들어가요. 아,
오. 그러니까 집이 대리석만 깔아도 예뻐.
응, 집 예쁘네. 아, 이거 하면은 돈 많이 나가지.
한번 알아보자.
음.
한적 한번 물어보면 되지.
현수 우유 줘야겠어.
배고프지?
응.
한숨 먹자.
현수야, 괜찮나? 모자 봐. 아빠 풀어줘도 돼요?
좀 풀어줘봐. 뒤에.
아유, 옷 많이 입었어요. 안 추운데. 오케이, 조심. 현수야, 새로운 집 오니까 우리 집 다르네. 여기 어때? 아유, 여기는 어, 누나 많은데 잤어요. 둘째 누나도 어, 두 살일까? 응, 현수랑 잘 놀게. 어, 어, 앉아. 안 하죠, 안 하죠.
아이,
안 하죠. 응.
돌려. 물어보니까.
이거 이름이 뭐지? 옷장? 옷장도 아니고.
이거 장식장, 장식장, 장식장.
이거 한국 잘 안 쓰네. 이런 스타일 한국 잘 안 써요.
밑에 원래 이제 밑에 이렇게 예전에 썼는데 밑 여기다가 이제 그 옛날 스타일이지.
음. 이거 옛날 스타일이니까. 지금 새로운 거 사면 엄청 예쁜데.
응.
아이고, 돈 필요하니까. 요즘 돈 다 아까워요.
음, 돈 많이 들어가지. 돈 많이 나가지. 이것저것 꾸미려면.
음. 아유, 집만 깨끗하고 예쁘면 돼요.
그러니까 대리석만 깔아도 집이 엄청 깨끗하잖아.
그런 거 필요 없어요.
이렇게.
네.
아빠 현수 좀 줘.
우유 먹자, 현수야.
우유 맘마마.
맘맘.
응.
맘맘 먹자.
캔디. 홍삼. 아, 선물. Quà. Quà cho, cho ông. À, 홍삼하고 홍삼 캔디. 당신 커피 먹어요?
응.
응.
어유, 저기 컵 큰 걸로.
Cho cho nhiều nước, có có cốc to không?
Có một cái này.
이거 아, 그래, 그러면 반만 넣어.
없어요. Thế cho một nửa cà phê thôi, tại đặc quá chồng không uống được.
Cái này.
음, 너무 세게
Thế.
Ờ, cho một nửa quá cà phê.
반 먹고 또 반 먹으면 돼.
예.
<laughs> 다시 두 개. 아니.
이분 옛날에도 한국 갔다 왔어요.
어, 진짜?
예, 지금 결혼하고 애기 두 명 있어요.
어떻게? 음. 어, 이거
말고 nói tiếng Hàn, nói tiếng Hàn đi kìa.
Quên hết rồi. <laughs> Còn nói.
<laughs> 한국어 다 잊어버렸어요.
진짜?
Trời ơi, làm gì còn.
옛날에도 할 수 있지.
아, 한국에 일하러 갔다 왔어요?
예.
음.
Làm gì còn nhớ nữa.
몇 년, 십 년 됐나?
아, 십 년 전에?
음, 오래됐지. 잊어버렸어요.
음.
한국, 외국, 외국어 안 쓰면 다 잊어버려요.
아우, 당연하지.
음.
어디 가서 일하셨는데?
이것도 지 세븐. <laughs> 베트남 지 세븐도 많이 쓰네요.
지세븐 맞아?
음, 잘 쓰고, 맛있고, 싸고, 음, 쉽게 써요. 현수 아빠, 내일 당신 그 종이나무 수확하는 거 가볼래?
응? 왜?
하루 삼십만 동, 돈, 돈 벌게.
하루 삼십만 동?
삼십만 동, 만 오천 원. 만 팔천 원이니까?
아, 삼십만 동이면 한 만 오천 원, 만 육천 원 되지.
응.
그럼 가야 돼?
응, 가서 돈 벌어야지, 왜.
한 시간에 만 원도 아닌, 한 시간 만 원도 아니고 하루 만 오천 원, 만 육천 원 벌어야 돼?
뭐, 무슨 소리야. 그럼.
내가 만 육천 원 줄게. <laughs> 좀 싫다.
Mười, mười lăm nghìn, được mười lăm nghìn không?
<laughs> 음,
Giờ được mười bảy, mười tám thì tiền Hàn xuống rồi.
음.
À, thế.
이 집은 지금 수확하고 있어요.
아, 그걸 수확하고 있다고? 그 하루 삼십만 동에 사람 쓰고 있어요?
예. 네.
음,
Tưởng được bốn trăm chứ không được à?
Không, trăm, năm trăm bọn đi cắt gỗ.
Thường đi làm những công việc gì?
Đàn ông hình như là chắc là toàn là đi bốc gỗ, đi bần gỗ, <laughs> đi vác gỗ.
Ừ.
음, 음, 왜?
그, 그 종이나무 엄청 크잖아.
Mệt lắm.
어, 어.
소나무처럼 이렇게 이, 이거로 메고 가.
어깨 메고 가야 돼.
그리고 운반해, 운반해요.
위험해.
그럼 무겁고.
그래. 그 벌목하는 건데.
와, 그렇게 힘든 일, 그렇게 힘든 일을 삼십만 동 벌, 벌어요.
아우, 내가 만 오, 삼십만 동 줄게. <laughs> 나 그렇게는 못해.
삼십만 원 준 거 아니야?
삼십만 원 줘도 돼. 안 해.
안 해?
<laughs> 삼십만 원도 줄 수 있어. 안 해.
응?
그런 거 시키지 마.
시키지 마요.
어, 시키지 마.
자기 돈 벌고 싶은 거 아닌가?
아니, 그렇게는 힘들어. 벌목하는 거 얼마나 쉬운 어려운데 벌목하는 사람들 한국에서 삼십만 원씩 받아. 거의 이십만 원, 삼십만 원. 비싸. 그 사람들 돈이 적은 거 아니야.
여자들은 그 종이나무 껍질 빼, 껍질 빼고 남자들은 운반하고, 음, 어, 거의 다 힘든 일이야.
음. 음. 그래, 다 힘든 일이지.
음, 이렇게 해 나는 날 힘들어요.
음.
음. 엄마, 애기 일어났다. 십, 십오 개월.
십오 개월?
응, 십오 개월 됐어요.
어, 현수보다 나- 조금 더 많네, 나이가?
응, 응, 몇 개월 더 많아.
음.
자, 부모님 여기는 밥 맛있게 먹고 있고 현수 혼자 놀고 있습니다. 우리 현수 불쌍하지 않아요?
안 불쌍해. 잘 놀고 있구만 뭘 그래. 우리는 점심을 못 먹어서 맛있게 지금 라면 끓여서 먹고 있습니다.
이거 우리는 라면 먹고 지금은 라면 국물 밥 말아 먹습니다.
음, 음, 맛있다.
맛있죠? 한국 맞나요?
음, 너무 좋아. <laughs>
지금 한국 가고 싶나요? 일 주 됐나?
음, 일주일 됐지.
일 주 됐네.
근데 뭐 아직은?
아직은?
음, 왜냐면은 며칠 동안은 고추장도 먹고 라면도 먹었기 때문에 아직은 괜찮아.
응. 아, 이거 한, 한국에서 가져왔습니다.
음, 음, 한국 음식 먹을 수 있어서 김치도 사주고.
또 김치 사줬지. 이거는 한 통 김치. 네?
어?
놀아요.
음, 음, 김치도 있고 이래가지고 아직은 버틸만 해.
현수 잘 놀고 있어요. 현수야! 네! 음, 대답하니. 얘 귀여워. <laughs> 잘 놀고 있어요. 풀랑 놀아요. 음, 엄마 아빠 여기 있어요. 편하게 놀아. 김치를 이렇게 한 통 사면 삼만 동, 천오백 원 정도? 음.
음,
안 비싸지? 괜찮은가?
음, 괜찮지.
그 정도 오백 그램 될까?
음, 이거 한 통에 삼만 동.
응.
괜찮네.
아니면 우리 김치 만들까?
배추 사가지고 한번 만들어봐.
한번 해볼까?
음, 그 집에 놓고 포기대로 먹어도 되지.
네. 아, 설, 설 전에 한번 좀 만들어야 됩니다. 그러면 김치 통 사야 되네.
김치통?
응.
냉장고 넣을 통 하나 사면 있으면 돼.
응.
여기까지 큰 거 필요 없어. 우리 우리 집에서 쓰는 거지.
그렇게 또 송 하나 있어야 돼요.
요만한 거 좀 냉장고에 들어가는 통 해야 돼.
응. 응. 그렇게 김치 만들면은 시장 가서 한번 큰 쇼핑 해야 돼요.
사 먹어야 되나?
<laughs> 사 먹으면 더 싸지.
음, 음,
우리 조금만 먹으니까.
음. 근데 조금 사서 한번 해봐.
응, 설 전에.
음,
응, 설 전에 한번 하고 설 때 음식 그 고기 많잖아요. 어, 같이 먹으면 맛있는 것 같아요.
음.
아이고, 맛있게 먹네요. 많이 드세요.